안녕하세요. 내가 더 좋은 사람이 되고 싶어서 하는 유튜브 문장인문학 치유의문장 이소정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도티 빌링턴의 멋지게 나이드는 법 사십육입니다. 그 중에서도 마법의 순간을 느껴보라 해서 오늘의 문장을 발췌했습니다. 읽어볼게요. 살면서 마법과도 같은 순간을 느껴본 적이 있는가? 과거의 그림자도 미래에 대한 불안도 모두 잊고 순수한 즐거움으로 온몸이 녹아 들어가는 듯한 그런 순간 말이다. 자연 전문 사진작가인 키이스는 어느 날 내게 이렇게 말했다. 나는 어미새가 새끼들에게 먹이를 주는 걸 볼 때 전율을 느끼지요. 사진작가의 눈으로 보면 모든 곳에서 아름다움을 발견할 수 있어요. 내 눈은 언제나 독특한 형태들이나 아름다운 불빛과 색깔, 그리고 물 위에 퍼지는 잔무늬 같은 패턴들을 찾아 헤매게 되었답니다. 이런 것들을 순간적으로 스쳐 지나가기 때문에 이 순간을 놓치면 앞으로는 볼 수 없는 아름다움이죠. 나는 사진 강의를 통해 사람들에게 아름다움을 볼 수 있는 눈을 길러줄 때 정말 보람을 느낀답니다. 특히 강의 마지막 시간에 이 강의를 통해 인생의 즐거움이 한 단계 더 깊어진 경험에 대해 서로 공유하곤 하는데, 이때 몇몇 학생들은 눈물을 글썽이기도 해요. 다프네 뒤 모리에는 이렇게 말했다. 행복은 소유하는 것이 아니다. 행복이란 양질의 마음이자 마음의 상태이다. 당신만의 마법 같은 순간을 발견해보라. 어떠세요? 저는 이 문장들 중에서 사진작가의 눈으로 보면 모든 것에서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어요 라는 문장이 특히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사진작가의 눈이란 피사체의 가장 아름다운 순간을 캐치하는데 보통 사람들은 잘 발견하지 못하는 색감, 형태, 무늬 이런 것들을 사진으로 담아내는 거겠죠? 왜 우리는 그런 것들을 잘 캐치하지 못할까요? 어쩌면 감탄하는 능력을 우리가 상실했기 때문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가만히 생각해보면 우린 어릴 때 참 감탄을 잘하지 않았나요? 세상이 다 온통 신기하고 멋있는 것 투성이었잖아요. 근데 그러다가 한 살 한 살 나이를 먹으면서 아는 것도 많아지고 경험한 것들도 많아지니까 세상이 시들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럴까요? 카프카도 이런 말을 했습니다. 청춘은 아름다움을 볼 수 있는 능력이기 때문에 행복하죠. 이 능력이 없어지면 절망적인 노년과 몰락, 그리고 불행이 시작되죠. 행복이 노년을 내쫓죠. 아름다움을 볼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사람은 늙지 않는 법이죠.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아름다움을 발견하면서 살고 계신가요? 여러분의 마법 같은 순간은 언제인가요? 사진작가의 눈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보시면 어떠시겠어요? 여러분의 일상이 순간순간 아름다움을 발견할 수 있는 마법의 순간들로 가득 차기를 응원드리면서 지금까지 지음코치 이소정이었습니다.